이 감독님이 하시는 거 아닙니까?
24 신인 선수들이나 아니면 이전 기록, 출장 기록이 없는 선수들 카드가
네. 근데 마무리도 얘밖에 없는데?
던질 수 있잖아요.
아, 맞네.
투수는. 그쵸.
맞아. 마무리 투수는 일단 그럼 선발 투수부터 하겠습니다.
투수는 던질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선발 투수 할 수 있는 사람이 많잖아. 여기 심재민도 있고, 그 다음에 진욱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선발 노리는 이제 구승민 카드 했던 김원중도 있고.
심재민은 이제
예. 포지션을 신경 안 쓰고 할게요, 투수는.
저는 일단 탈락. 구위가 너무 떨어져요. 51 아니에요?
61.
61이네.
제일 높은데?
제일 높.
<laughs>
아, 이게 중간 투수라 구위가 높은구나.
근데 지구력도 나쁘지 않아.
선발 투수를 해야 돼 지금.
불가능한데 그냥 지금 토크 하실 때는
아,
이 선발 반즈.
박세웅도 똑같아. 봐봐.
지구력이 약해. 반즈보다.
저는
반즈가 모든 부분이 일이 높아요.
1선발 박세웅. 저는 또 생각을 했습니다.
그럼 난 여기 있네, 여기.
그럼 반지가 중간에 끼워줘야 된다.
재민이.
우좌 우좌 우 이렇게. 재민이가 4선발 들어가줘도 우좌 우좌 우가 돼야지. 근데 얘가 하는 거는 좌우우우. 저는 2선발에 반즈,
이선발 윌커슨. 왜냐면 좀 약한 애 만나서 이겨야 돼요. 세웅이가. 3선발 만나서 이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3선발.
3선발에 나균안 넣겠습니다. 지구력이 높아 일단. 선발 투수는 지구력이 높아야 되기 때문에 맞든 어쨌든 간에 던져야지. 많이 던질 수 있어야지.
나는 반즈, 윌커슨, 세웅이, 균환이지 나는.
반즈 5선발. 원중이 이렇게?
네.
원중이 이렇게 한대요. 봐봐. 좌우.
그러니까 이게 잠식된 거예요. 좌우놀이에. 이 현대야구는 좌우놀이가 필요 없거든. 내가 왼타서 잘 잡으면 돼. 그럼 된 거 아니에요.
상대 타자 라인업이 달라지지. 우면은 컨디션 좋은 사람 계속 나온다니까?
데드볼 맞추면 돼요. 아니 게임에서 말이에요.
하고 비신사적인 행위야.
일부러는 안 돼요.
그래, 빠지는 거 느낌표 따서 빠져야 데드볼이지.
그 또한 야구의 일부인 겁니다.
저는 인복이 하겠습니다. 이 현이 셋이 중간으로도가 안 되겠다. 아, 그냥 현이 할래요. 아, 바꿔볼라 했는데 안 되겠어. 이렇게. 저는 이렇게.
자,
자, 이제 중간 투수.
네, 중간 투수. 네, 필승 두 명만 합시다.
필승 2명? 니가 해라. 나 못하겠다. <laughs> 왼손 스페셜리스트라고 합시다. 상수 형이랑 준용이랑 도규랑 저랑 골라봐.
네.
형은 형 포지션이라서 못 고르겠다.
구승민 빼고 구승민 엔트리 탈락.
아닐 텐데. 다시 보지. 카드로만 봐. 이름으로 보지 말고.
구속. 아, 변화구가 씨. 완전 지금 잘못된
안 쓸 수가 없어.
게임을 이겨야겠죠?
그게 능력치가.
이게 65, 64인 이유가 있는 거야.
그치.
딱 마음에 안 들지만 어쩔 수 없네요.
이런 식으로.
게임을 이겨야 하기 때문에
구스타도.
저요? 저는 제가 마무리로 가고
저 선발 투수로 보내주십시오.
원중이 빼고 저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근데 선발로 해도 나쁘지 않은 능력치인데? 얘들한테 미안하지만 5선발 원중이 넣겠습니다.
오케이. 아, 선발 투수의 꿈을 여기서 이루나?
홈런 레이스 한다고? 이거 최고 점수가 누군데요?
김서현 선수가 70만 점인가?
와, 골든글러브. 와, 이거 카드 멋있다. 카드 봐봐. 반응 속도 봐야 돼. 와, 이거 똑같다.
물병 던지고 뛰어나간다니까요, 형. 나는. 한 번 했는데, 그거.
뭘로 치는 거야? 그냥.
아, 몰라.
아, 씨.
야.
아. 아! 골드볼.
골드볼 이런 거 한번 쳐야 되는데. 야, 좀 치는데. 이런 거 잘해요. 머리 써야 돼.
아! 그 마지막 거 넘겼어야 되는데! 126.
진짜로 마지막이에요?
1등이에요? 아, 마지막 건데 못 넘겼어.
자세 거마진 거 봐라, 바로 바로.
아, 뭐 이 정도 가지고. 컴투스 화이팅! <laughs> 그 뭐 좀 가볍게 쳤고요. 이 타자의 꿈을 여기서 이루네요. 야구
좋아하세요? 자이언츠?
좋아하세요? 컴투스 좋아해주세요. 어떤데? 120만. 아, 원래.
초심자의 행운인가?
그쵸, 그거 잘하시네요. 이야, 그건요.